안녕하세요. 일본인 스타 시오리예요. 오늘 주제는 일본도 젠더 문제 때문에 많이 싸워요 라는 이야기예요. 한국 분들에게 여태까지 한국 젠더 문제를 많이 들어본 적도 있어요. 저도 한국 TV 중에 이런 젠더 문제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여성편 들어주는 여성 연예인이랑 남성편 들어주는 남성 연예인을 초대해서 토론하는 프로그램도 본 적이 있어요. 인터넷으로 한국 사람끼리 심하면 김치녀라든가 한남충 이런 말 쓰고 한국 사람들끼리 많이 싸우는 것도 본 적이 있어요. 저는 한국 쪽에서 방송하니까 한국인 시청자분들이랑 얘기하고 느끼는 건 한국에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일본이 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 인터넷을 보면 일본도 한국이랑 비슷한 걸 많이 느껴요. 최근에 일본에서 화제가 된 젠더 문제를 4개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헌혈 포스터 캐릭터로 그려진 여성 캐릭터가 문제가 됐어요. 이게 애니라서 문제가 된 게 아니라 일부러 가슴을 크게 그렸죠. 이 부분이 인터넷으로 주로 여성들에게 과도하게 성적으로 그린다라고 비난받았어요. 한편 인터넷으로 남자가 꼭 큰 가슴을 좋아하는 게 아닌데 뭐가 성적인 캐릭터냐 이런 의견이 주로 남성 쪽에서 많이 나왔어요. 결국 이 포스터는 없앴대요. 이 포스터는 공공장소에 나온 포스터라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여성들도 있고 가슴이 크면 왜 무조건 성적으로 보냐라고 생각하는 남성들도 있었어요. 두 번째 사건은 여성방이라는 초밥집 다큐멘터리가 문제가 됐어요. 방송에서는 여자가 왜 초밥을 만들면 안 되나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여직원 말로는 자신은 화장하고 일하지만 화장가루가 떨어지지 않도록 얼굴에 스프레이까지 뿌리고 신경 쓰는데 여자가 초밥을 만드는 것에 이해를 못하시는 손님도 계셨어요. 라는 식으로 나왔어요. 인터넷으로 이게 남성들에게 비난 많이 받은 이유가 앞머리도 안 올리고 소매가 길어서 초밥에 붙일 수도 있는데 이게 여성 차별이 아니야. 여자라도 제대로 옷을 남자 요리인처럼 입었으면 아무도 뭐라 하지 않을 텐데 라는 식으로 비난을 받았어요. 세 번째는 이것도 TV에서 나온 거지만 여성들에게 평균적인 남성의 조건을 물어봤대요. 여성들이 생각하는 평균적인 남성이 연봉 5천만 원, 대학교 졸업, 키 170cm, 정치권, 찬남 이외, 청결감이 있다, 상식이나 매너가 있다 라고 대답했대요. 그것도 비난이 많았어요. 일본 25살부터 35살 미혼 남성의 평균 연봉이 한 3천만 원인데 현실적이지 않다고 해요. 그리고 찬남이 아닌 남자를 평균적인 남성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인터뷰어가 유도한 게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보통 평균적인 남자 조건은? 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장남인지 아닌지까지 생각 안 할 것 같대요. 참고로 이런 여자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연애할 때 상대가 장남이면 나중에 시집가면 남편 부모님까지 돌봐야 하니까 싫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대요. 저는 연애할 때 상대가 장남인지 아닌지 신경 쓴 적이 없는데 이건 혹시 여성의 세대마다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마지막에 이거는 일본 방송국이 여대에 가서 남자가 차다고 느낄 때는? 라는 질문을 했어요. 한 여대생이 남성이랑 같이 식사하러 가서 택시비를 남성이 내기로 했을 때 3,000엔이면 딱 3,000엔 주는 사람. 어차피 낼 거면 멋있게 내야지. 남자면 멋있게 이걸로 가 해서 망은 멋있게 내야지 라고 했어요. 인터넷에서 남자들이 네 가치가 3,000원 밖에 없었다는 거지 해서 많이 이 여대생 욕먹었어요. 저는 아마 이거는 젊은 남친이랑 식사하러 간 게 아니라 별로 관심이 없는 연상이랑 어쩔 수 없이 밥 먹으러 가는 일이 생겼는데 택시비까지 아끼니까 불만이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상대가 남학생이면 보통 택시비 줄 여유도 없고 이게 만약에 애인을 보고 하는 말이면 너무 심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만약에 이 여자에게 택시비 주는 입장이면 3,000엔이라고 상대가 말해도 겸손해서 말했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많이 교통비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쩌면 지폐를 줄 것 같대요. 그래서 전혀 이 여자가 하는 말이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교통비까지 준다고 하는데 보통 기분이 나쁘지 않죠. 일본 사람들도 한국 사람처럼 나이가 많은 사람이 사줄 문화가 있어서 저도 나이 차이가 나는 연하랑 밥 먹으러 갔을 때 계산해줄 때가 많아요. 이런 사건이 터질 때마다 대부분 여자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라는 식으로 비난하는 남자들이 많은데 진짜 그런지 잘 생각해야 할 것 같아요. 어느 나라에도 올바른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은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한일 문화 차이를 소개하거나 일본인이 한국 문화를 본 반응 등 다양한 콘텐츠를 소개하는 채널이에요. 아직 유튜브사에 없는 자극적인 콘텐츠도 많이 찍을 예정이라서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桜日和。